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얼마 전에 꾸블유 줌미팅을 하면서 고민을 들었는데, 블로그에 글 올릴 때 내가 쓴 글이 잘 쓴 글이 아니어 올리는 게 참 힘들다, 이런 고민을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번 줌미팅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 전에도 지금까지 꾸블유가 5기예요. 이번에 4월 모집하는 게. 그래서 그러면 4번을 줌미팅을 했는데 매번 그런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주로 줌미팅에서 예를 들어서 꾸키즈에서 누가 아이 자녀 교육에서 고민을 하시는 얘기를 하면은 제가 아우, 저도 그랬어요. 우리 애도 이래요. 이러면서 답을 해드려요. 그리고 이런 고민을 들으면 전 항상 제 체험, 경험에 근거해서 또 제가 읽었던 뭐 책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답을 하려고 하는데, 이 고민은 제가 지금까지 매 줌미팅 때마다 듣는데 똑 떨어지는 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제가 올리는 글에 대해서 다른 더 잘 쓴 글과 비교해서 뭐 이렇게 창피한다거나 이걸 올려도 될까? 이런 생각을 <laughs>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같은 주제에 다른 유튜버들 훨씬 잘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많잖아요. <laughs> 그분들의 영상을 보고 그것과 비교해서 내 거가 너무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올리지? 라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비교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번에 좀 고민을 했어요. 난 왜 그렇지? <laughs> 이게 뭐 그냥 자존감이 높아서예요. 아니면은 뭐 완벽주의적이지가 못해서 그래요. 대충 막 하는 성격? 뭐 이렇게 답이 나오면은 이거는 뭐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이런 답이면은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아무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죠. 그런데 제가 답을 찾았어요. 진짜 유튜브 시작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 또 블로그 뭐 매일 글쓰기, 100일 글쓰기 이런 거 요즘 많이 꾸블유에서 하시는데 이런 거 도전해 보고 싶으신 분들, 내 글이 너무 좀 형편없는 것 같고 그래서 자신이 없어서 못하겠다, 또는 유튜브 정말 훨씬 잘하는 전문가들 많은데 내 영상 이거 아무 도움 안 될 것 같아, 누가 보겠나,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못하겠는 분들, <laughs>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시작을 합니다. 뭐냐면 <laughs> 그냥 여러분 되게 고민이 되잖아요. 살면서 되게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인블유를 나도 하고 싶은데 <laughs> 근데 정말 이게 스트레스고 잘 안 되고 하고 싶은데 안 돼. 이 고민이잖아요. 이런 어떤 고민이 있을 때는요, 되게 쉬운 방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생각을 바꾸면 돼요. <laughs> 근데 그게 어려워요. 그게 되나요? <laughs> 라고 하시면 잘 할 말이 없지만, 저는 왜 다른 사람들, 더 잘 쓴 사람들의 글을 보고 내 글을 비교하면서 막 이걸 어떻게 올리냐 이런 고민을 하고 막 이미 쓴 걸 막 지우기까지 하시는 분 있더라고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진짜 아까워. 내가 다 아까워. 왜 그렇게 안 하냐. 제가 근본적인 이유를 알았어요. 제가 또 근본적인 거 좋아하잖아요. 근본적인 이유. 나는 왜 <laughs> 대충 써서도 막 올릴 수 있냐. 그런 용기와 자신감 어디서 나오는 거냐. 응? 그리고 유튜브도 진짜 이거 올려 누가 욕할 텐데 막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시던데, 나는 왜 그런 생각이 1도 없나. <laughs> 그냥 뭐 낙관적이고 뭐 그래서가 아니에요. 이유는 뭐냐면요. 정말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저는 애초에 인터넷 소셜미디어에 올라오는 영상이나 글은 퀄리티가 높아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해하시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내 글이 너무 잘 못 쓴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올리지? 내 영상은 별로 좋은 것 같지가 않은데 이거 어떻게 올리지? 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쉽게 시작을 하고 그리고 꾸준히 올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SNS는 꾸준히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잘할 필요가 없어요. 자, 제가 잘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말은 그냥 하는 말이 <laughs> 아니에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뭐냐면은, 자, 여러분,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우리가 하는 이 SNS 활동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학교 절대평가 같은 어떤 커트라인이 있나요? 그 어떤 기준이 있어요? 없잖아요. 우리가 올리는 컨텐츠들, 학교 우리 시험 절대평가 같은 커트라인 있어요? 그 이상으로 잘 해야 하는 그런 기준 있나요? 없잖아요. 그쵸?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입식 교육이랑 입시 교육에 이거 폐해요, 진짜. <laughs> 남의 평가를 너무 신경 써요. 상대평가에 다 찌들었어. 전혀 상관없어요. 우리가 지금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에 내가 얻은 인사이트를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써서 올리면 돼요. <laughs> 잘하지 않아도 돼요. 잘 쓴 글 아니어도 되고요. 엄청 잘 만든 영상 아니어도 됩니다, 여러분. 진짜 막 소리 높여 말하고 싶네. <laughs> 제 블로그 한 번이라도 오셔서 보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저 진짜 수정 한 번 안 하고 그냥 올려요. <laughs> 오타 장렬. 그리고 제 유튜브 예, 오타 심하죠. <laughs> 물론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게 좋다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게 옳다 그르다도 없어요. 애초에 <laughs> 유튜브, 인스타, 블로그 요거는요, 그런 기준 자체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컨텐츠는 뭐냐면요, 그걸 본 사람이 코딱지만큼이라도 도움을 받으면 장땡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되게 재미있는 웃기는 그런 영상을 올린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그 영상을 보고 어떤 사람이 되게 우울했는데 하하하 하고 한 번 웃으면 여러분 할 일 하신 거예요. 또는 맛집을 찾았어, 어디 가가지고. 그래서 블로그에 들어갔어요. 여러분이 쓴 블로그 글을 보고 어? 이 집 맛있겠네. 정보를 얻어서 갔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할 일 한 거예요. 근데 그 맛집 리뷰를 잘 쓸 필요가 없다고요. <laughs> 여러분 블로그에 쓰는 글이 우리 뭐 신춘문예 당선작만큼 퀄리티가 높은 걸 아무도 요구 안 해요. <laughs> 네? 잘 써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문예창작학과 출신이잖아요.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블로그에 글을 쓰고 할 때 그런 거 크게 신경을 안 쓰냐라고 누가 물어보실 수도 있겠는데, 제가 그 생각이 완전 깨진 계기가 있어요. 뭐냐면 제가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우리 소설 전공 교수님께서 저를 좀 이뻐하셨어요. 그래서 소설가의 꿈을 이제 한번 걸어가 보려고 했었거든요. 그랬다가 1학년 마치고 2학년 되기 전에 1년 휴학을 했었어요. 가정 상황상. 근데 그 1년 동안 제가 인터넷 소설을 썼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 진짜 제 인생에 가장 정말 약간 미친? 진짜 도파민이 그보다 더 분비될 수 있을까? 거의 잠 안 자고 밥 안 먹고 썼어요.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아무튼 그랬었는데, 그리고 이제 1년 후에 돌아왔잖아요. 그리고 아마 시험을 봤나? 그런데 이제 저희 문예창작과 시험은 막 이제 글 쓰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교수님이 저를 따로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그랬죠. 너 휴학한 동안 뭐 했니? <laughs> 뭐 글 쓰는 거, 뭐 글 썼니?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저 인터넷 소설을 썼어요. 딱 그 말 듣는데 진짜 얼굴이 표정이 어떠셨냐면은 정말 모든 걸 이해한다는 표정으로. 그러면서 넌 이제 그러니까 망했다, 끝났다 막 이런 표정이었어요. 그러면 낙심 그 자체. <laughs> 여러분 무슨 뜻인지 좀 느낌이 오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에 올리는 글의 수준은요, 기본적으로 크게 요구하지 않아요, 읽는 사람이. 네. 아니 물론 좋은 글도 있을 거예요. 좋은 글도 있죠.
당연히 잘 쓴 글도 있고요. 뭐 잘 쓰면 좋죠. 근데 저는 그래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SNS의 어떤 목적, SNS를 이용하는 사람의 목적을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블로그의 글이 예를 들어 뭐 박완서 작가님이라든가 놀라운 글 쓰시는 그런 진정한 작가분들께서 블로그에 글 안 쓰시잖아요. 그분들은 출판을 하시죠. 다른 거예요, 여러분. 아, 근데 그렇다고 제가 지금 또 뭐 블로거들을 다 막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 아, 정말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제 말은 정말 여러분들이 책을 실컷 많이 읽으시고 사색도 많이 하시고 정말 아이 교육에 막 전념을 하면서 할 말 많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아웃풋으로 블로그든 유튜브든 인스타로 하시면 좋겠거든요. 지금 그런 시대잖아요. 정말 온라인에 빌딩 하나씩 만드셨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진짜. 부담 없이요. 제가 그래서 정말 그렇게 하시라고 항상 하는데 그 부담감을 좀 내려놓으셨으면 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책도 인터넷에 지금 쓰는 글 얘기를 했는데 사실 책 같은 경우에도요. 저는 미사여구 막 엄청 어렵고 있어 보이는 글 쓰는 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책을 많이 읽잖아요. 저는 가독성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책들 중에 가독성이 떨어지는 책은 내면 소통밖에 <laughs> 없어요. 아니, 제가 <laughs> 김주환 교수님을 또 <laughs> 그러는 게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내면 소통은 내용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가독성이 안 좋지만 추천하는데. 근데 정말 제가 추천하는 책 중에 가독성이 떨어진 책 별로 없어요. 아, 토니 로빈스의 머니는 좀 가독성 떨어져요. <laughs> 아, 좀 있구나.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저는 그래요. 책의 목적이 뭐예요? 책. 책은 일단 읽는 사람을 위한 거예요. 자, 읽는 사람이 책이든 블로그든 유튜브든 다 똑같아요. 이거를 보는 사람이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든. 근데 읽으면서 이해 자체가 어려운 책이라든지 막 있어 보이게 써서 그런 건 정말 저는 아무 의미 없다고 정말 생각해요. 그러니까 글이 아무리 멋지고 있어 보이고 그리고 막 이렇게 훌륭하고 막 논리적이고 막 어마어마한 방대한 자료가 막 다 들어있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걸 읽는 사람의 마음을 못 움직이거나 그걸 읽는 사람의 어떤 생각을 바꾸거나 또 막 깨달음을 주는 이런 게 없는 글은, 없는 책은 뭐 영상이든 뭐든 저는 무슨 의미지? 이런 생각 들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글이나 영상의 퀄리티보다 그 글과 영상을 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얻을 수 있느냐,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마 <laughs> 제가 제 인스타도 보시면 진짜 뭐야 이거 <laughs> 이런 생각 들 수도 있는 게 뭐 갬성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저는 퀄리티가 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laughs> 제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다 퀄리티가 떨어지네요. 그냥 저는 제가 그냥 생각하는 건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제가 하는 말이 다 맞다는 건 아니에요. 오늘 영상의 목적은 이거예요. 부담 없이 그냥 하시라고. <laughs> 꾸준히 그냥 하시라고요. 그래도 된다. 잘 못 쓴 글이어도 아무 상관없다. 누군가 그 글을 보고 한 명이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그러면은 된다. 저 심지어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유튜브 영상을 제가 올렸어요. 그랬는데 그 영상이 너무 형편이 없어. 그래서 이걸 본 사람이 와, 이런 영상도 유튜브 하네? 나도 할 수 있겠다. <laughs> 이런 자신감을 주면은 그 영상도 도움을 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는 좀 허들이 낮습니다. <laughs> 도움이 되면 된다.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그리고 제가 도움되는 거에 대한 얘기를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또 그거 보고 아, 어떻게 하면 도대체 무슨 도움을 줄까 이런 것도 고민을 많이 <laughs> 하셔서 영상이랑 글 쓰는 거 되게 힘들어 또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방금도 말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도움이라도 도움이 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미라클 모닝 실패한 거에 대해서 막 썼어. 정말 솔직하게 그냥 내가 오늘 얼마나 어떻게 실패를 했는지. 그러면은 그 글을 미라클 모닝 오늘 내가 <clears throat> 실패한 사람이 그걸 보고 위로를 얻는 거야. 격려를 얻는 거죠. 와, 이렇게 실패한 사람도 또 한다고 하네? 나도 해야겠다. 이런 생각 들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글이나 영상 올리실 때 그 퀄리티가 낮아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요. <laughs> 네, 오해하지 마시고. 당연히 좋으면 더 좋죠. 저도 나름은 <laughs> 퀄리티를 높이려고 뭐 노력을 안 하진 않아요. <laughs> 근데 제가 생각하는 우선순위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글을 올리실 때, 영상을 올리실 때 내게 너무 초라해 보여서 못하겠다라고 고민이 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저의 이 생각을 좀 주입시켜드리고 싶어요. <laughs> 잘 쓴 글, 잘 만든 영상 아니어도 된다. 아무 상관없다. 생각을 바꿔보세요. 블로그에 쓰는 글, 잘 쓴 글이어야 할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블로그? 인스타? 없어요. 전혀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마음 편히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laughs> 계속 꾸준히만. 엄마의 자기계발을 완전 완전 응원합니다. 그리고 자기계발만 조용히 그냥 하지 마시고 이렇게 아웃풋 하시는 거 진짜 응원합니다. 진심으로. 그리고요, 그 주제를 뭘 해야 될지 고민을 진짜 많이 하시던데요. 꼭 뾰족한 주제가 당장 있어야 될 이유는 없어요. 그냥 나를 알기 위해서 내가 이걸 한다. 이렇게 가볍게 마음을 먹고 그냥 시작을 하셔서 꾸준히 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당장 무슨 수익을 내야 된다 이런 부담을 가지고 하시면 사실 못해요. 이거 진짜 약간 <laughs> 저처럼 노느니 한다는 심정으로 저는 했었거든요. 그렇게 마음 편하게, 마음이 편안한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거 다 티가 나거든요. 정말 마음이 편한 게 중요해요. 부담을 가지고 급한 마음으로 조급한 마음으로 하면은 될 일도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말 지금 어차피 다른 사람들이 만든 영상이랑 뭐 블로그 글이나 이런 거 소비만 하지 마시고 나도 생산자가 된다라는 마음으로 생산하시는 거, 거기에 의의를 두고 꾸준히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뾰족해져요. 계속 내가 정말 진심으로 하다 보면은. 그리고 지금 이렇게 꾸준히 올리는 이 영상이나 또 이 글들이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그 왜 조정식 선생님이 학벌은 최고의 액세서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처럼 내가 지금 잘 만들어 놓은 블로그나 유튜브나 인스타가 나중에 나에게 나의 최고의 액세서리가 될 수도 있거든요. 내가 나중에 어디서 무슨 일을 할지 모르지만 그 일을 하는데 엄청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꼭 내가 내 꿈의 직업을 현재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고, 그게 뭔지 모르겠으면은 모르는 대로 지금 나의 관심사, 내가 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되게 어떤 뭐 고전을 열심히 읽고 있다면은 그 고전을 주제로 해서 그냥 계속 올리는 거예요. 뭐든. <laughs> 정말 정말 응원합니다, 여러분.